사람들은 살아가면서 배고픔을 제일 못 견딥니다. 다른 거는 참아낼 수 있고, 잠자리가 불편해도 참아낼 수 있고, 암만 추워도 내가 얇은 옷을 입더라도 참아낼 수 있어. 근데 배고픈 거는 절대 못 참아. 돌아가신 사람들도 배고픔에는 굉장히 약해집니다. 마음이 엄청나게 흔들립니다. 근데 돌아가신 분들이 보면은 꿈에 나타나는 경우가 종종 많아요. 조상님들이 살아있을 때도 가족이지만 죽었을 때도 가족이다 라고 보긴 어려워. 왜 내가 힘들고 내가 아프고 내가 배고프고 내가 필요한 게 있으면 가족한테 꿈에 나타나서라도 뭔가 알려주고 도움을 청해야 되는데 가족들이 나 몰라라 해. 살기 바쁘고 어려우니까. 죽은 사람들은 말이 없어. 죽은 사람들은 나중에 자기가 저승에서 편하게 있으면은 잘 나타나지 않아. 근데 꼭 나타날 때 되면은 이유가 있고 의미가 있다는 거지. 우리가 제사밥을 차릴 때 보통 관례나 관습에 따라 그 제사밥 조상님들 차려드립니다. 근데 우리는 없는 시간을 쪼개고 바쁜 시간을 쪼개서 마음 담아 정성껏 올려드립니다. 어떻게든지. 근데 우리는 이걸 생각해 봐야 돼. 조상님들이 내가 차려준 시간에 저 저승에서 이승으로 내려와서 식사를 잡수시냐 못 잡수시느냐, 이거 한번 생각해 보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열심히 차려놨어. 차려놨는데 그분들이 열심히 드시고 가셨다라고 생각을 해. 왜? 그건 자기 생각이 마음이고 위안이고 내가 그렇게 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기분이 좋은 거야. 뭐라도 했으니까. 근데 그분들이 그 시간에 안 내려왔어. 그 시간에 차려놓은 제사상에 내려와서 식사를 못했어. 배고프지. 아프지. 쓸데없는 시간에 너희가 들여놔가지고 내가 드시지를 못했다. 잡수시지를 못했다. 그러면 꿈에 나타날까 안 나타날까? 나타나지. 배고프다고. 밥 좀 달라고. 국 좀 달라고. 내가 좋아하는 음식 다시 차려달라고. 우리가 그걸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몇이나 될까? 그런 생각까지 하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조상덕은 다 보려고 그래. 아버지, 엄마, 할머니, 할아버지 나 도와주세요. 나 힘들어. 내가 제사밥도 잘 차려줬잖아. 다른 사람들보다 열심히 엄마 챙겨줬잖아. 빼먹지 않고. 차려주면 뭐하냐고. 드시지를 못하는데. 그게 문제라니까. 그분들이 배 안 고파야지 그분들이 그 저승에서 활동을 하지. 자식들을 위해서 뭔가 만들려고 노력을 하지. 곡식을 만들던 사람들을 만들어서 뭔가 금전으로 자꾸만 일구려고 노력을 해 가시지. 좋은 옷도 사 입드시고 좋은 음식도 사 드시지. 배가 안 고파야지. 배가 고프니까 꿈에 나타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렇다고 그게 있어. 하늘에 움직이는 축이라는 게 있어. 이렇게 뺑 도는 축이 있어. 이게 시계바늘처럼 움직이는 게 있어. 근데 이게 보통 거의 97%는 다 조상궁이라는 데가 있어. 거기서 살아. 3%는 어디냐? 천궁이 있어. 3%만 갈 수 있는, 부잣집 재벌들만 갈 수 있는 3%. 거기는 못 올라가. 그럼 조상궁에 살아. 옛날 그런 기와집이랑 현대물에 있는 현대식 건물이랑 다 모여있는 곳이 조상궁이라고 합니다. 거기에 다 계셔. 거기에서도 급수가 있어. 상중하로. 근데 그분들이 잘 드신 분들은 제때 제사밥 그 시간대 잘 차려드려서 내려오신 분들은 그나마 잘 드셨다, 고맙다 해서 뭔가 만드는 어떤 시간도 있고 자식들에게 조상떡을 주기 위해서 노력을 해. 그나마 본인들은 죽어서도 고생이고 살아서도 고생이라 자식을 위한 마음은 여전히 부모뿐이 없더라. 하지만은 열심히 차려드렸는데도 그 시간대 못 오시는 분들 내려오지도 못해. 왜? 이승의 시간과 저승의 시간은 달라. 그리고 그분들이 내려오는 거는 주기가 있어. 내가 2년에 한 번, 3년에 한 번, 4년에 한 번, 5년에 한 번 그분들이 내려오는 시간대가 있어. 그 시간대는 그 몇 년 동안은 정해져 있어. 그 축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 축에 맞게끔 정해져 있다고. 저 하늘 위에는. 그러면은 3년 동안에는 오후 6시에 차린다. 그래서 3년 동안에 6시에 차리면은 그분들이 내려오셔서 식사를 맛있게 하고 좋아하는 음식 드시고, 그다음 만약에 좋아하는 옷을 옆에 둔다. 그러면 그거 입고 가시겠지. 3년 동안은 그분들이 자꾸만 고마워해. 그리고 자꾸만 활동하기 여유가 있고 편해. 그리고 그거를 내가 또 드시기도 하지만 또 싸갖고 가셔. 아까워서라도.
그것도 그분들한테 귀한 음식이고 소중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러면 3년 있다가 그분들이 또 올 때는 시간이 또 바뀝니다. 1시간 또 늦춰집니다. 그러면 7시. 그럼 그때 그분들이 3년 있다가 또 내려. 왜? 그분들은 거기서 내가 챙겨 먹고 싸가지고 내가 활동에 여유를 갖는 순간부터 직급이나 직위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본인 활동 반경이 넓어져. 사방으로 움직이는 활동 반경이 너무 넓어진다고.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이 축적해가고 만들어가는 재산이 커진다고. 커지는 만큼 시간도 늦춰진다고. 내가 6시에 차렸어. 그럼 내가 평생 내가 살아있는 동안 6시에 차려준다. 그건 아니라고. 지금 내 영상을 보고 한번 생각을 해야 돼. 조상떡을 보고 싶어? 조상떡을 보고 싶으면 생각을 바꾸면 돼요. 조상떡을 보고 싶어? 제사 시간을 바꾸면 돼. 그리고 그건 평생이 아니라는 거. 그분들이 드시는 만큼, 챙겨가는 만큼 시간을 한 시간씩 밀려가. 그분들의 상황이 좋아지기 때문에. 그럼 조상떡 볼까 안 볼까? 봐. 안 볼 수가 없어. 공짜는 없으니까. 조상들도 공짜는 싫어해. 자식을 위해서 도움을 주고 뭔가 활기를 찾고 공부를 하시고 그리고 못했던 거 모든 본인의 나쁜 부분들을 자꾸만 닦아가. 누구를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우리가 소 꿈꾸잖아. 개 꿈꾸잖아. 소와 개꿈은 조상으로 볼 수 있어. 근데 더 힘들게 사는 조상들이 있어. 조상궁 밑에 조궁이라는 데가 있어. 거기 사시는 분들은 개나 소로도 나타나지 않아. 뭘로 나타나는지 알아? 고양이. 아니면 작은 뱀으로도 나타나. 그분들이 그 정도로 그러니까 감옥에 갇힌 듯하게 살아가고 있는 거야. 너무 힘들어서. 그러니까 그걸 자꾸만 벗어야지. 동물로 나타나도 자꾸만 그 단계로 올라가지. 저승의 시간의 축은 이승의 시간의 축과는 틀려. 그 축은 내 몸을 감싸서 이렇게 내려와 움직여. 움직이면서 다시 그 축이 올라가. 그리고 그 바늘이 정해져 있다고. 너는 1년, 2년, 3년, 4년, 5년 그 축이 정해져 있는 시간에 그분들이 내려온다고. 그 시간대.
맞춰서. 그리고 그게 해탈이 되면은 그 시간축이 다시 정해져. 거기에 맞게끔 그분들이 다시 내려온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한 번 더 나름의 시간을 갖기를 바라고, 그리고 조상님들 배불리 잘 드실 수 있도록 또 마음으로 그리고 또 함께 또 잘 챙겨 드리기를 바랍니다.